모든 제국은 매력이 있어요. 그리고 다양성이 있어야 돼요.
예.
로마 제국이 다 각 지역을 자치를 인정해 주잖아요.
음,
다양성을 인정해주고 문화의 원천이 돼야 됩니다.
음.
그런데 트럼프는 다양성을 정말 싫어하잖아요. 자기 뜻에 어긋나면 다 지지밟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나쁜 게 뭐냐? 신뢰의 상실. 그러니까 미국은 기축통화일 수가 없어요, 지금. 근데 왜 기축통화냐? 미국은 믿을 만하다. 미국 경제는 신뢰할 수 있다.
음.
이게 기축통화의 위치를 지금 유지해 온 거거든요.
네.
근데 트럼프 누가 믿어요, 지금? 애들도 안 믿을걸요?
그래서 이제 신뢰가 상실되면
거죠.
달러 패권도
달러라는 기축통화의 지위도 아마 더
흔들릴
끝나는 거죠.
무너질 거고, 그럼 이제 제국으로서의 여러 가지 것들이 다 하나하나씩 이제 붕괴되는 거고.
것이다.
트럼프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될 거다.
아,
그러니까 트럼프는 저물어가는 미국의 비명이에요.
아, 아,
아.
그나마 바이든은 화장하고 다니면서 나 좀 도와줘 그랬는데 트럼프는 아침에
아닌 척이라도 했는데.
아,
코를 세수 안 하고 다니면서 돈 삥 뜯는 거죠, 지금.
아. <laughs>
<laughs> 아니, 미국이라고 하면 그동안 친미주의자였던 제 주변 사람들도 아이씨, 저건 아니지 않나?
네, 별로 이렇게 매력 있어 보이지 않고 멋있어 보이지 않고 안 가고 싶어요, 별로.
아.